어, 아, 오, 밝아, 밝아. 램프 켜고 아이스 떼고. 지금은 제가 제 차, 제 키 이제 백칠십삼에 이제 맞춰놓은 상태거든요. 자, 앞에 이제 이만큼 뺐을 때 이제 legroom이 되게 넓어요. 지금 램프는 저쪽에 이제 하나 엘이디로 이제 터치하면 들어오고, 제가 투아렉을 딱 탔을 때 어쨌든 굉장히 이제 크다 이런 생각이 되게 굉장히 강했어요. 지금 와, 이게 전폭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넓어요. 어, legroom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제 카시트를 꼈을 때 이제 legroom입니다. 카시트를 꼈을 때요. 아, 여러분들 제가 폭스바겐 이제 투아렉에 탔습니다. 이제 이 차를 딱 처음 타니만큼 제가 이 차에서 이제 그 궁금한 거나 이제 헤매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투아렉을 패밀리카로서 이제 고민하시죠. 근데 사실 패밀리카를 남성분들도 구매를 이제 그 쓰지만 여성분들이 이제 평소에 이제 활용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제 여성분들이 가장 이렇게 큰 차를 이제 운행할 때 두려워하시는 게 바로 이제 주차할 때인데, 제가 주차할 때 이 차가 이제 어떤 이제 그 편의사양을 제공하는지 이제 가볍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오늘 시승 시간이 약 삼십 분인 관계로 굉장히 스피디하게 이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에 비엠더블유, 어, 오 시리즈, 오 시리즈가 보이는데 이 오 시리즈 사이와 오 시리즈와 기둥 사이에 한번 넣어 볼게요. 지금 카메라 화질 같은 경우는 왼쪽에 이제 파일럿 어시스트, 그리고 아, 파크 파일럿, 오른쪽에 후방 카메라 기능이 나오는데 사실 화질이 아주 좋진 않아요. 네, 그 폭스바겐 이제 티구안도 그렇고 아테온도 그렇고 요 화질이 이제 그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 투아렉도 지금 보니까 마찬가지예요. 이제 한번 볼게요. 화질이 아주 뚜렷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 왼쪽에 있는 게 반응성이 좋아서, 어, 주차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지만 약간 이런 부분은 좀, 어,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 지금 주차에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되게 춥잖아요. 오늘 이제 영하 지금 십이 도인데 딱 키면 왼쪽에 이제 열선 시트 기능이 보이고, 그리고 어, 딱 되니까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움직여. 이런 것도 재밌고, 또 제일 먼저 찾는 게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이죠. 열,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은 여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삼 단계로 나, 나눠서 이제 조절할 수 있고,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이거를 그래서 꺼놓고 이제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 각각 이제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이십육 도면 좀 높죠? 자, 이십사 도로 좀 하겠습니다. 이십사 도로 하고, 예. 스티어링 휠 느낌은, 어, 이제 바퀴를, 바퀴 무게를 좀 느낄 수 있는 편이에요. 이제 엑스씨 나인티, 엑스씨 구십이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스티어링 휠이 좀 무거운 편인데, 어, 특히 이렇게 주차장에서 운전할 때 좀 더 이제 특성상 이제 무거워지죠. 그리고 지금 기어 노브는 아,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제 아주 딱 잡는 느낌이 아주 편-, 편한 것 같아요. 이제 내비게이션을 지금 보면, 어, 내비게이션을 이제 활성화시키면 지도가, 와, 우와, 진짜 복잡하다. 네. <laughs> 멋있는데 약간 좀 이게 복잡해요. 이제 일전에 제가 벤츠 GLC 이제 시승을 할 때 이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멋있었는데, 제가 이동하는 방향과 교통 상황이 좀 많이 이제 겹쳐가지고 어, 보기 힘들다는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도 음, 좀 그런 시인성은 좋지만 이제 활용도는 아, 넓은데 좀 뭔가 좀 헷갈려.
팔백 미터 앞에서 왼쪽 일곱 시 방향입니다. 앞에서 왼쪽 일곱 시 방향입니다.
되게 복잡해. 지금 안전벨트를 다 맨 상태에 있는데 계속 이제 뭔가 이제 그 시트를 착용 안 했다고 이제 신호가 뜨거든요. 지금 카시트를 뒤에 장착을 했는데 아마 얘가 이제 그 카시트를 운전, 그 탑승자로 인식을 해가지고 계속 안전벨트를 이제 끼라고 이제 지금 신호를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내려가지고 잠깐 이제 뒷좌석에 안전벨트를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네, 카시트를 사람으로 인식을, 인식을 했어요. 제가 카시트 이제 이 열에 이제 안전벨트 끼니까 지금 그 표시가 이제 사라졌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또 <laughs> 예, 처음이네요. 예. 어쨌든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은 되게 멋있는데 아직까지는 어, 이렇게 뭐 활용도가 높다는 생각이 지금 안 들고요, 이 내비게이션은. 근데 다만 여기 가운데 있는 내비게이션 이 화면이 있잖아요. 이 부분은 뭐 생각보다 디자인도 좋고 활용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게 시야예요. 저는 차를 타면서 이렇게 이제 대형 SUV 같은 게 탔을 때 시야를 많이 보는데, 왜냐면 큰 차를 타면 뭔가 광활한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 저는. 근데 요 투아렉, 아, 투아렉, 예, 이제 위에서 아래다, 아래를 내려다보는 이제 시선 좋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 시트 포지션이 이제 높기 때문에 지금 옆에 이제 티구안이 지나가, 지나가는데 티구안을 위에서 아래에서 아래로 이제 깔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checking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제 조도 이제 조절이 이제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는 조도는 이제 밝진 않고요. 이제 흐릿한. 근데 오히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너무 또 진하면 이제 운전하는데 방해가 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조도 조절을 통해서 이제 뭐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크게 각 진하게 보고 달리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때마침 여기 볼보 엑스씨 나인티가 이제 앞에 보입니다. 와, 저 차도 꽤 큰 차인데 이제 위에서 이제 아래로 내려다 보니까 오히려 저 차가 되게 작아 보여요, 지금. 그리고 옆 차선에 이제 차가 지나가면 이쪽에 사이드 미러에 경고등이 이제 뜨고요. 커다란 차체에 비해서 스티어링 휠은 되게 얇아요. 네, 뭔가 약간 어, 지금 이제 주먹이 한 개 놓고도 이제 남는 이제 스티어링 휠이고, 또 조향 느낌은 어, <laughs> 거동이 아예 뭐 이렇게 날카로울 순 없죠.
미터 과속 오른쪽 차선으로 주행하여 그 넘기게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예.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거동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종합운동 방면 왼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 내비게이션 화면 자체는 좀 활용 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런 이제 그 부분들이 그나마 배려해 준 것 같고, 어쨌든 이 내비게이션에 있어서 뭐 전체적으로 높은 점수를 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코리아가 오늘 이제 동력 성능을 강조하면서 자기들은 오프로드와 winding의 이제 강자다. 아, 오프로드다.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이런 오프로드는 아니고 이제 코너를 싹, 우와, 이건 좀 재밌네요. <laughs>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투아렉이 폭스바겐의 최신 사륜구동 시스템을 이제 가지고 가고 있죠. 이제 아우디를 넘보는 그런 사륜구동 시스템을 가져가고 있다고 이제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이 사륜구동, 즉 콰트로와 비슷한 그런 사륜구동의 특징은 코너링에서 굉장한 강점을 발휘하는 게 특징이에요. 이제 방금 제가 살짝 코너링을 이제 과격하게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네. 이렇게 도심 주행을 하다가 살짝 외곽에 나왔을 때 차가 이제 막 이렇게 없으면 꾹 밟아보고 싶잖아요. 어. 가속할 때 이제 힘이 딸리는 건 뭐 전혀 느끼지 않고, 이제 다만 이제 폭스바겐 특유의 약간의 이제 터보렉은 이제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운전의 전체적인 승차감과 가속 성능을 방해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어느새 그런 약간의 이제 터보렉은 이제 폭스바겐 이제 차량들이 이제 또 하나의 이제 특징이 이제 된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이 거대한 차체와 살짝 어울리지 않게 굉장히 좀 얇은 편이고, 이제 소 주먹이 하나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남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묵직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좀 이렇게 싫어하실 수도 있고, 어, 지금 기회가 됐어요. 제가 한번 밟아볼게요. 와, 잘 나간다. 야. 와, 이건, 이거 가속은 지브이팔십이랑은 또 달라. 이게 지브이팔십보다 나아요, 지금 가속이. 그리고 가속할 때 전체적인 정숙성 이런 것도 괜찮고, 조향도, 와, 이거 조향은 어, 조향 인정. 아, 조향 인정. 진짜 이 거대한 차체를 이렇게 간단 말이야. 오늘 제가 패밀리카 리뷰를 하러 왔지 레이싱 리뷰를 한 거 온 거 아닌데, 아, 어찌됐든 우리 아빠들 이제 그 가끔씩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땐 드라이빙으로 뭐 풀잖아요. 이런 거 할 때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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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괜찮네. 예, 브레이크는 꽉 잡아주는 거 아니고 살짝 밀리는 듯한 느낌? 밀리는 건 아닌데 서서히 쫙. 비엠더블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꽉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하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스무스하게 딱 하고, 가속에서의 특징이라고 하면 조용, 엔진의 그런 부하음 없이, 그리고 클락션도 한번 들어보세요. 엔진의 부하음 없이 쭉 나가는. 지금은 여기 암사동 넘어가는 고개거든요. 경사도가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이게 이 차가 오십 토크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힘을 그냥 쥐어짜듯이 그냥 쫙 발휘해요. 그리고 지금 가장 많이 활용하는 거, 이게 비상용 깜빡이라고 하죠. 그거는 여기 없어요. 지금 얘는 전체 화면을 디스플레이로 이제 활용했기 때문에 오른쪽 기어 노브 아래에 있고요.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시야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그 차를 구매하면서 시야는 굉장히 이제 주, 중요해요. 이제 전시장에서 본 시야도 중요하지만 지금 내가 실제로 운전자가 운전하면서 보는 시야도 또 이렇게 광활한 시야 때문에 대형 SUV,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구매하는 뭐 이유가 아니겠어요? 어쨌든 뭐 시야 지금 괜찮습니다. 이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이런 느낌이 진짜 괜찮네요. 뭐 와이퍼도 한번 볼게요. 이제 보통 와이퍼, 어 잠깐만, 어 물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딱 빠져나오고, 이제 와이퍼가 움직일 때는 소음은 잡음은 없고요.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이제 클락션 소리 이 정도, 예, 나는 걸 좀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 또 여기 일, 이, 삼 번에서 이제 메모리 시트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개가 있어요. 예. 보통 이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은 메모리 시트 기능 한 세 개까지 가져가죠. 이제 투아렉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이제 세 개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도어 무게는 지금 뒷좌석이고요. 뒷좌석은 가볍게 한 손가락으로도 가능하고, 그리고 앞좌석, 아, 앞좌석이 조금 더 무겁습니다. 이제 구조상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트렁크는 지금 이렇게 버튼 누르면 쫙 열려요. 그리고 커요. 트렁크 굉장히 커요. 지금 여기 트렁크만 보면 십이 볼트짜리 단자 있고, 그리고 기능, 그리고 요 램프 왼쪽에 하나 있고, 이열 폴딩하는 기능이 있고, 아래 이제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는 넣을 수 있고, 뭐 닫을 때는 이 버튼을 눌러서 닫을 수 있고요. 이건 뭐 창가에서 봤을 때의 느낌이고, 아, 근데 좀 좋네요. <laughs> 뽀대가 나요. 뽀대가 나. 프리미엄 대형 SUV 조건은 그게 딱 간지야. 일단은 일단 봤을 때 간지가 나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이 굵직굵직한 선과 무게와 디자인이 완전히 이제 부합시켜 준 것 같습니다. 멋있어요. 투아렉 멋있어. 멋있어. 아주 멋있네요. 진짜 투아렉. 여기 이제 카시트를 실은 모습이고요. 음, 뒷좌석에서의 이제 시트 느낌은 이렇게 들으시는 것처럼, 그리고 요 가운데 차체 구조상 가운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 이걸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디자인과 이제 가속 그리고 승차감, 이런 세 가지 부분을 이제 대부분 이제 만족시킨 차가 이제 투아렉인데요. 약간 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차의 승차감을 좌우하는 게 시트와 인테리어도 있지만 이제 편의 기능도 이제 있다고 생각, 그 승차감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이 차가 첨단 자율주행 기능이나 최신 기술들이 다양하게 탑재되어 있는 것은 인정. 하지만 제가 필요한 것들을 금방금방 찾아 쓰기에는 너무 디지털화가 되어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즉각 즉각 쓸 수 있는 직관성에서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을 이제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또 가격, 예, 가격, 예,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는 뭐 전체적으로 꽤나 이제 만족스러운 이제 시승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